안녕하십니까, 방랑식객입니다. 오늘은 한 3년, 4년 만에 붕어 낚시 왔습니다. 여기는 경산 완재지라는 저수지고요. 보다시피 저도 처음 와본 곳이긴 한데 아주 풍경이 좋습니다. 여기서 한 몇 시간 정도 낚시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풀초가 좀 많아서 자리 이동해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딸기 글루텐 조금이랑 물이랑, 물을 너무 많이 부어서 글루텐 좀 더 섞어야 될 것 같아요. 밀가루 반죽하듯이. 아, 냄새, 딸기 냄새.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요. 자, 이렇게 떡처럼 반죽이 잘 됐습니다. 자, 이걸 이렇게 콩알 만한 크기로 만들어서 떡밥으로 쓰면 됩니다. 제가 그 낚싯대 바늘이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를 꿰서 첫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해서 큼직큼직하게 시도해 보도록 할게요. 첫 캐스팅 했고, 찌가 안 보이노. 아, 찌 이거 맞추기 어렵네. 떡밥을 진짜 콩알만하게 해가지고 작게 해서 한번 던져봐야 될 것 같아요. 찌가 물 안에 들어가서 보이지가 않네. 자, 이번에 진짜 콩알만하게 만들어서 캐스팅 다시. 으쌰. 모르겠다. 낚이면 낚이고 말면 말고. 주변에 물어볼 사람이 없네. 가셨네 또 분명.
낮에는 떡밥 잘 안 먹어야.
몰라서.
떡밥 만들었어요.
예, 예.
한 조금씩. 새벽에는 들락이 났고, 아침 뭐 한 6시, 한 5시에서 한 8시 사이 차라리 들락이 났고, 차라리 닐 때 던지는 게 좋아요.
서비스 이해가 안 되네.
그 경산 쪽에 완재지라는 저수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뭐 낚시 제가 초보이기도 하고 해서 낚시를 뭐 제대로 하지를 못할 것 같아서 아빠 산소 바로 앞에 보면 저수지가 조그만하게 있더라고요.
첫 번째,
그쪽에 가서 뭐 아빠 묘소도 한번 볼 겸, 그리고 가능하면 낚시도 조금 하고 그렇게 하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.
약 300m 경산 IC 방면 좌회전입니다. 좌회전 차로는 1, 2, 3입니다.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.
우선 아빠 산소가 있는 군위군 효령면에 왔습니다. 혼자서 아빠 산소 오는 거 처음인 것 같네. 풀이 꽤 자랐네요 또. 야, 진짜 꽃이 피네. 야, 이쁘네. 꽃이 피고 아마 어제 비가 와서 꽃잎은 좀 떨어졌는데 꽃이 피네요. 자, 일단 왔으니까 절부터. 아유. 여기가 아버지 묘소 있는 산소 있는 저수지고, 몇 년 전에 봤을 때 분명 낚시를 하고 있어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왔더니 역시나 보다시피 내 운이 그렇죠. 낚시 금지 돼 있네요. 저기 옆에 분은 동네 주민이라서 낚시를 하는 거고, 또 운이 안 따라주네 역시나. 저기가 이제 아빠 산소 앞에 있는 트레킹 코스의 주차장인데 저기서 라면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노상에서 라면 끓여 먹는 거 처음인 것 같네. 물이 빨리 끓질 않네. 일단 라면을 넣어보자. 끓질 않네, 끓질 않네. 자, 일단 라면을 투입을 했습니다.
가스가 다 된 것 같은데. 아, 다 됐네, 가스. 아, 어떡하노, 가스 다 됐는데. 참, 미치버리. 되는 일이 없네. 대충 짜장면이랑 탕수육 먹고 집에 가야겠어. 완료. 밥은 먹고 나왔고 오늘 낚시 영상은 완전 폭망입니다. 폭망. 낚시도 하고 라면도 노상에서 좀 먹고 이러려고 했더니 뭐 둘 다 되는 게 하나도 없네. 일단 오늘 낚시 영상 여기까지 끝.